그럼 먼저 한 주간의 교계 뉴스를 정리해 드리도록 하죠. 뉴스 이슈 국민일보의 최기영 기자가 자리했습니다. 어서 오세요.
네, 반갑습니다. 국민일보 최기영입니다.
네, 오늘 전해주실 소식은요.
네, 영국을 비롯해서 많은 유럽 교회들이 성도수가 급감하게 되면서 교회가 문을 닫고 그 자리에 클럽이나 주점 같은 유흥시설, 호텔이나 에어비앤비 같은 숙박시설이 뒤바뀌었다. 이런 소식들 이제 레디온을 통해서 전해드렸었는데 이런 시대에 나이트클럽이 선교센터로 탈바꿈했다라는 소식이 하나 전해졌습니다.
네네. 네, 많이 들었죠.
불가리아에서 전해진 소식인데 사실 불가리아는 유럽 나라 중에서도 개신교인 비율이 2%가 채 되지 않는 복음의 불모지 같은 나라거든요. 오늘의 첫 소식으로 준비했습니다.
어우, 네네. 이게 그동안 교회가 술집이 되고 클럽이 됐다는 소식들 들을 때마다 가슴 한편이 좀 이렇게 답답해지곤 했었거든요.
그렇죠.
네, 반가운 소식입니다. 다른 것도 아니고 대학가 한복판에 있던 나이트클럽이 선교센터로 바뀐다는 얘기예요.
그렇습니다.
네네.
불가리아의 수도 소피아 지역에서 벌어지고 있는 일인데요.
네.
이 지역에서 유명 가수들이 락 콘서트를 여는 아주 잘 알려진 클럽이라고 해요. 이 대학생들을 비롯해서 3만여 명의 젊은 세대들이 거주하는 소위 hot place, 우리나라로 치면 홍대 같은 곳에 이런 일이 벌어지고 있는 겁니다.
네네. 네네.
사실 소피아 대학교는요, 1995년부터 한국어 학과가 있을 정도로 한국 문화에 관심이 많은 청년들이 많은 곳이기도 하다 그래요.
네네.
이제 불가리아에서도 K-팝, K-드라마가 아직도 한류 열풍을 불어일으키고 있는데 K 선교가 또 이 분위기를 이어갈 수 있을지 기대를 모으고 있습니다.
네. 네네. 아유, 젊은이들이 많이 모인 곳이라고 하니까 기대가 더 크거든요. 네. 그런데 그곳에서 누가 이런 사역을 이렇게 진행하게 됐습니까?
네, 사역의 주인공은 김하엘 원종숙 선교사 부부입니다. 이 두 분이 2001년도 12월에 불가리아 소피아 지역에 가서 사역을 시작했고요.
네. 네.
지금까지 교회 5곳을 개척해 주셨다고 해요. 그중에 한 곳이 이제 성도수가 늘어나면서 조금 더 커다란 예배 처소가 필요해서 공간을 찾고 있었는데 그때 때마침 이 코로나 팬데믹 때 문을 닫았던 나이트클럽 한 곳을 발견하게 된 겁니다.
네.
이 김하엘 선교사님이 최근에 한국을 방한하셨거든요. 제가 직접 만나서 말씀을 좀 나눠봤는데 현재 진행하고 있는 증축 공사를 좀 마무리하고 나면 6월 초에 입당 예배를 드릴 예정이라고 합니다.
네.
앞으로 주일에는 예배를 드릴 수 있는 공간으로, 그리고 또 평일에는 K문화센터라는 이름으로 태권도라든지 한국어, 또 K-팝 같은 문화 강좌를 열면서 선교의 요충지로 만들어갈 계획이라고 합니다.
네, 아이고, 듣기만 해도 신이 납니다.
네.
네. 요즘 유럽 교회들이 이슬람 모스크나 술집 등으로 이렇게 바뀌고 있다는 소식만 들려왔었는데 이렇게 클럽에서 교회가 세워진다고 하니까 정말 반가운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네. 거기에 또 한류가 큰 도움이 된다니까 더욱더 기대가 되고요. 이런 변화들이 곳곳에서 일어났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네, 다음 소식 듣겠습니다.
네, 첫 번째 소식으로 불가리아 청년 세대를 위한 문화 선교 소식 전해드렸는데 이번에는 한국교회 청년들이 도심 곳곳에서 온기를 전하고 있다는 소식 전해드리려고 합니다.
네. 네.
일명 가보다 프로젝트라는 이름의 사역입니다.
가보다 프로젝트.
네.
이건 느낌이 좀 오긴 옵니다. 일단 어디 가본다는 뜻이 이렇게 담긴 건 확실해 보이는데.
그렇죠.
네.
서울 강남 동산교회 청년들의 이야기고요. 이 교회 청년들은 매달 마지막 주 주일이 되면 지역사회로 흩어져서 도움이 필요한 이웃들한테 관심과 사랑을 실천하고 있었습니다.
네.
이름 그대로 도움이 필요한 곳에 가본다라는 취지가 담겨져 있고요.
네네.
저희 취재진이 직접 그 현장을 동행해 봤어요. 그 교회에서 약 5분쯤 떨어진 빌라촌이 하나 있는데 그 빌라촌에 거주하고 계신 80대 어르신을 한번 찾아뵀습니다.
네.
그 어르신이 아주 익숙한 듯이 청년들을 방 안으로 이렇게 초대를 하고 두런두런 앉아서 말씀을 나누는데 최근 이제 한 달에 한 번씩 찾아뵈니까 한 달 동안 있었던 사우나 가서 시원하게 목욕했다는 소식, 그리고 시계가 고장났었는데 고쳐서 기분이 좋아졌다는 소식, 이런 이야기들을 일상적으로 나누는데 정말 행복해 보이시더라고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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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그 어르신한테 이제 소감을 좀 여쭈었는데 청년들이 참 친손자, 친손녀 같아서 그리고 젊은 기운을 늘 받을 수 있어서 한 달에 한 번 이 시간을 너무 간절하게 기다리고 있다 말씀 전해주시더라고요.
네네. 음. 음. 기다리다. 예, 예. 아유, 듣기만 해도 따뜻한 소식인데 이름이 가보다 프로젝트니까 곳곳을 다녔을 텐데 뭐 또 어떤 곳을 가보고 있었던가요?
네, 사실 이 사역을 시작한 게 2022년에 코로나 팬데믹 때 너무 많이 위축되어 있었던 분위기를 좀 전환해보고자 청년들이 자발적으로 나섰다고 하는데 너무 다양한 곳을 다녀왔더라고요.
네. 네.
유기견 보호소라든지 노숙인 복지시설이라든지 독거노인 복지재단 이런 다양한 곳들을 가봤는데 프로젝트가 이렇게 진행이 되면서 청년들이 또 자발적으로 선교 헌금을 모으기도 했다고 합니다.
음. 네.
어떤 것인가 봤더니 그 전남 곡성에 있는 목사님이 운영하시는 양계장이 있더라고요. 이 선교 헌금을 활용해서 그 양계장에서 나오는 달걀을 구입해주고 목사님은 그 매출을 활용해서 지역 어르신들하고 노숙인들을 또 돕는 방향으로 사랑을 흘려보내고 계셨습니다.
음. 음. 네네. 기성세대들이 요즘 청년들 걱정을 많이 합니다만 또 이렇게 하나님의 사랑을 세상에 적극 실천하고 있는 멋진 기독 청년들이 있는 걸 보니까 마음이 놓이기도 하시지요. 이 시대 청년들이 나눠주는 뜨거운 열정과 사랑이 곳곳에 전해질 수 있으면 하는 바람입니다. 네. 자, 최경희 기자 수고하셨습니다. 대단히 감사합니다.
감사합니다.
네.
다음 시간에 찾아뵙겠습니다.
자, 이어지는 단신 뉴스 보시고요. 다음 출연자 만나보시겠습니다.